민선 8기 새로운 시장이 탄생하는 이 멋진 순간을 함께해 주시고 광명시립합창단을 큰 박수로
광명시장님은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시장님 화이팅!
화이팅!
박승원 시장님 화이팅!
화이팅!
박승원 시장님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할게요.
시장님 화이팅!
박승원 시장님께 직접 임명장을
임명장!
시장님의 취임사를 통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광명시민 여러분의 준엄한 명령에 부응하여 민선 8기는 회복과 성장, 균형 발전과 중요한 사업들 몇 가지 말씀드리고 꼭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생 경제 일자리부터 확실하게 4차 산업을 선도하는 강소기업의 메카 광명시흥 3기 신도시를 경제 자족도시로 신도시와 균형 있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도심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청년의 꿈이 이루어지는 광명을 더 빠르고 시원한 교통대책을 인구 50만 광명시대를 대비한 미래 세대를 위해 탄소 중립도시를 광명을 미래교육의 1번지로 아동과 여성, 어르신이 차별 없이 파크 골프장을 마지막으로 문을 열면 정원이 보이는 공정한 세상은 공정한 광명을, 광명의 민생을 위해서, 광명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